짠! Hola, 안녕하세요. 알리시아입니다. 처음 인사를 드리네요. 제가 스페인에서 한국에 온 지 1년이 조금 넘었어요. 그러다 보니 스페인이 스멀스멀 그리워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시국이 시국인지라 당장 갈 수가 없어 그리운 마음을 달래기 위해 고민 끝에 스페인 미식의 대표인 하몽을 샀습니다.
응?
통으로. 이번 기회에 카빙 연습도 하고 하몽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야! 오, 상품. 짠. 상품. 우와, 하몽이다. 커. 어, 무거워. 오호. 우와. 아우, 되게 무겁네. 시작. 우선 짠! 오늘 하몽 지지대를 연결해 보려고 합니다. 설치를 할 거예요. 사실 하몽이랑 이 하몽 홀더는 어제 받았어요. 어제 받았다가 촬영을 위해서 집에 하루 묵히고 오늘 처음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해볼게요.
깜짝아. 아, 나 너무 떨려. 너무 좋아. 짜잔, 하몽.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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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으아! 이게 뭐야? 어, 너무 깜짝아. 어떡해. 어.